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일 창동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가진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삼백오십이 쪽에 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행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어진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속히 코로나가 끝나 다 같이 모여 예배하기를 간절히 기다리오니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만나지 못하는 동안 아동부서 친구들이 건강하고 신앙이 자라 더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귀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시는 김지현 전도사님께 하나님 함께 하셔서 듣는 저희가 주님 말씀으로 감동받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인사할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가지고 시작해 보려고 해요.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일곱 번 용서하면 되나요? 베드로가 이렇게 물었던 이유는 율법에 내게 잘못한 사람을 일곱 번 용서해라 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 베드로의 질문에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용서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은 일곱 번씩 일흔 번이니까 칠 곱하기 칠십은 사백구십 번? 그럼 사백구십 번 용서하면 되나 보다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많이 많이 완전하게 용서해라 라는 의미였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어요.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한 명의 종이 있었고요. 한 명의 주인이 있었어요. 이 종은 주인에게서 엄청나게 큰 돈을 빌려갔어요. 성경에는 만달란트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만달란트는 우리나라 돈으로 몇천억, 몇 조 이렇게 큰 돈을 의미하는데 종의 힘으로는 갚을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종의 힘으로 갚을 수 없는 돈을 갚아야 하는 날이 온 거예요. 이제 종이 주인 앞에 섰어요. 너 이제 나에게 빌려간 돈을 갚아라 하니까 종이 아, 그 돈 없는데 어떡하지? 주인님 죄송해요. 갚을 수 없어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인은 내 돈을 빌려가고 갚지 않는 저 종을 감옥에 가둬라 하고 명령을 했어요. 이제 감옥에 가야 하는 그 종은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주인님, 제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서든 그 돈을 갚겠습니다. 하고 주인에게 빌었어요. 그렇게 빌고 있는 종의 모습을 보면서 주인은 너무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만 달란트나 되는 큰 돈, 몇 천억, 몇 조가 되는 그런 큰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 하고 모두 없애줬어요. 이제 빚이 없어진 이 종은 너무너무 신이 나잖아요. 그래서 주인 앞에서 돌아가서 이제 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돌아가는 길에 이 종에게서 돈을 조금 빌려간, 아주 조금 빌려간 한 친구를 만났어요. 야, 너 잘 만났다. 너 그때 빌려간 돈 왜 안 갚아? 하고 종이 이야기를 하자 친구가 대답했어요. 미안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든 갚을 테니까 조금만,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런데 만 달란트나 되는 큰 빚을 안 갚아도 된다라고 용서받은 이 종이 돈 조금 빌려간 이 친구가 용서해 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부탁을 했는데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야, 지금 당장 갚아. 못 갚아? 너 당장 감옥으로 가! 하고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둬버렸어요. 이 모습을 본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주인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주인님께서 큰 빚을 없애주셨던 그 종이 조그만 빚 있는 그 친구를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주인은 화가 나서 그 종을 다 데려다가 감옥에 가뒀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으니까 너희도 용서하면서 살아라 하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빌레몬서는 바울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예요. 바울이 왜 빌레몬에게 편지를 썼을까요? 그 이유가 있겠죠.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는 종이 있었는데요. 이 오네시모가 어느 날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가는 일이 있었어요. 주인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간다? 그 당시에는 어마어마한 범죄였어요. 범죄자 오네시모는 도망을 가고 또 가고 또 가다가 어떤 일인지는 모르지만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됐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게 됐죠. 예수님을 만난 오네시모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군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군요. 앞으로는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었고 오네시모는 바울을 도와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과 빌레몬은 예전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였거든요. 오네시모의 이야기를 들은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기로 마음먹었어요. 오네시모가 내 옆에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했으면 좋겠지만 그러기 위해서 오네시모의 주인인 빌레몬이 허락해줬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오네시모를 그냥 돌려보낸다면 화가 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크게 혼내거나 심지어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사랑하는 빌레몬에게, 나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오네시모를 위해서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그가 전에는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나와 당신에게 매우 도움이 되는 사람입니다. 당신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냅니다. 그는 내 심장과 같은 사람입니다. 부디 앞으로는 오네시모를 종으로 대하지 마시고 사랑받는 형제로 대해주세요. 오네시모가 도착하거든 그를 대할 때 나를 대하듯 해주세요. 혹시 그가 당신에게 나쁜 일을 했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내 앞으로 계산하세요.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빌레몬에게 부탁했어요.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이 용서는 아, 정말 보기 싫은데 바울이 부탁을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용서해야겠다 하는 그런 용서가 아니었어요. 빌레몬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그 마음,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사랑, 그 마음을 가지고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세요. 오네시모는 이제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그전에는 예수님을 몰라서 그렇게 당신에게 아픈 마음을 주었고 당신에게 피해를 주었지만 이제는 저와 당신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오네시모가 이제 예수님을 위해 살기로 다짐을 하고 주인의 돈을 훔쳐 달아난 것을 회개하고 뉘우치고 빌레몬에게 돌아가기로 마음먹었던 것처럼 주인 빌레몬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바울은 부탁했어요. 우리 친구들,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을까요? 네. 예수님을 정말 정말 만났고 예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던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위해 열심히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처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일곱 번씩 칠십 번도 용서해라 라고 하시면서 큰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라고 용서해줬던 그 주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을 만난 빌레몬이 예수님을 만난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빌레몬서의 이야기도 들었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의 힘으로는 용서받을 수 없는 그 죄, 우리의 힘으로는 사랑받을 수 없는 그 죄들을 예수님께서는 용서해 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예수님께 용서받고 예수님께 사랑받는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거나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을 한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우리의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고 아무리 우리의 힘으로 용서하려고 해도 그 사람을 보면 미운 마음이 들고 그 사람을 보면 짜증나는 마음이 드는 것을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싶은데 계속해서 내 마음에는 안 좋은 마음이 들어요. 미워하는 마음, 짜증내는 마음이 들어요. 예수님, 내 힘으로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를 간절하게 한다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기도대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용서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마음을 주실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 기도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용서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창동교회 아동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안수홍 목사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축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죠? 오늘 말씀 들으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잘난 것, 못난 것 생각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가 한 형제요, 한 자매된 귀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다른 친구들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예수님 마음 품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도와줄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 보여주세요. 아셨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주님 감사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날 살아가면서 주님의 마음을 따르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 때문에 때로는 멀리한 친구들도 많았고 겉으로 삶의 모습들이 부족하다고 우리가 가까이 하기 싫어했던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고 우리 전도사님 말씀 통해서 들을 때도 정말 마음으로 품어 안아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도 그런 귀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배울 수 있게 도와주시고 겉모습이 아닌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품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친구 관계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또한 자신을 희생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 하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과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겉모습이 아닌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모두가 주님의 귀한 존재라는 마음을 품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이 예배 영상을 보고 기도하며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될 사랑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